네, 안녕하세요. 현재 시간 5월 19일 목요일 오전 7시 58분입니다. 네, 비트코인은 제가 어젯밤에 영상 올려드린 대로 현재 지금 하락이 더 진행이 됐고요. 지금 5,730만원인데 이제 여기 쌍바닥 구간까지 뭐 다 왔죠. 3,720만원 왔었네요. 네, 한번 찍었었는데 현재 구간에서 반등이 딱히 없습니다. 지금 미미한데, 네, 1시간 봉도 지금 얘가 여기서 올라준다 하더라도 이 16.6 파동이 여기에서 다시 밑으로 내려가면, 네, 지금 어쨌든 하방이 더 진행이 될 것 같고, 4시간 봉도 반등 나오려다가 지금 다시 밑으로 꺾였죠. 533 파동이 이렇게 해서 다시 아래로. 그러면은 현재 구간에서 볼 수 있는 지지 구간은 그냥 이 정도 나오겠죠. 여기 레인지 이전 저점 구간인데, 네, 일봉으로 봤을 때 이 구간이 볼린저 밴드 하단 구간이에요. 3,480만원, 3,420만원 이 아래 구간, 그리고 여기 이제 아래로 뚫리면 계속 말씀드렸던 이 자리죠. 월봉 51이평 있는 이 자리까지 열어둬야 된다고 봅니다. 진짜 이거 한번 정신 나가게 뺐다? 그럼 이 자리까지도 올 수 있어요. 여기까지 나누길 바라면서, 네, 어쨌든 비트코인은 하방이 더 진행이 될 것이다 라고 정리를 하겠습니다. 네, 도깨비님, 네, 감사합니다. 재간숙님, 네, 감사해요. 지연리님, 이더리움 리플레이다. 아, 너무 힘드시다고요. 다 똑같죠, 뭐, 지금. <clears throat> 리플부터, 이더리움부터. 자, 그럼 이더리움을 월봉으로 봤을 때, 아, 이더리움은 여기서 지켜줘야 되는데, 그 다음은 여긴데. 그 전에 여기서도 한번 덜컹거릴 수가 있고요. 200만원대. 음, 자, 그럼 이더리움을 당장 아래로 조금 더 내려갔을 때 지지받는 구간을 살펴보면 230만원대가 한번 있어요. 230만원대에서 지켜주는지 일단은 봐야 될 것 같네요. 이 자리가 깨지게 된다면 그때 뭐 별수 없이 아래 자리가 내려올 것 같은데, 네, 이 위에서 지켜줘야 될 텐데요. 그 저 자리가 이렇게 보면은 네, 평행 채널이 살짝 안 되는 구간인데 평행 채널을 이렇게 만들어 보면 한 200만원대에서도 한 210만원대에서도 한번 구간이 있는 것으로 보여요. 네, 일단은 뭐 얘 파동 모양도 지금 주봉이 하방이고 일봉 하방으로 다시 꺾였고 월봉, 네, 비트코인이랑 똑같죠. 그 다음에 리플도 지금 월봉 하방, 주봉 하방. 자, 주봉으로 봤을 때 지지받을 만한 자리가 한 446원 정도에 있는데 446원에서 한 390원까지 자리가 여기 이 자리를 월봉으로 봤을 때, 자, 월봉으로 봤을 때 이 하단 추세 라인을 연결해서 보면 이 최저 밑바닥이 여기죠. 그 다음 밑바닥 여기, 그 다음 밑바닥을 한 번 더 만약에 내려올 수도 있다고 보면은 이번 달 이제 한 10일 정도가 남았는데 만약에 그 10일 안에 이 자리를 찍고 올라온다? 그렇게 생각을 해보면 300원, 네, 부근에서 300원 부근 오면은 저는 무조건 살 겁니다. 네. 리플 무조건 300원대에서는 주워 담을 거고, 자리, 네.
여기까지 내려와도 네, 희망을 버리긴 이릅니다. 차트가 여기에서 다시 이렇게 살려 올라가는 모습을 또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, 근데 만약에 그렇게 다음에 올라갈 때 이제 요 삼각수렴을 생각해 봐야 되는 타이밍이에요. 여기서 올라가면 여기서 저항을 한 번 더 맞을 수 있겠죠. 그리고 한 번 더 내려왔다가 시간을 끌고 그 다음 돌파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. 왜냐면 한 번, 두 번 올라오면 세 번째죠. 눌렸다가 그 다음 네 번째 돌파에 이렇게 올라간다고 보면 이 시간이 이렇게 1대1이 걸릴 수가 있거든요. 그러면 24년 5월 나오네요. 반감기가, 비트코인 반감기가 그때쯤인가요? 모르겠네. 네. 지금 뭐 시간 더 질질 끄는 파동으로 가고 있어요. 일단 월봉이 지금 다 하방으로 꺾여 있기 때문에 얘가 하방이 마무리가 되고 다시 돌리는 파동들이 나와줘야 되는데 그렇게 되기까지는 시간이 좀 많이 걸리겠죠. 월봉이니까. 이렇게 봤을 때 월봉 51이평에서 지금 에이다가 지지를 받고 있는 건데 이 아래로 뚫려 내려간다면 진짜 네, 꼴도 보기 싫을 것 같은데. 주봉에서도 지금 현재 201이평 지지를 받고 있는 거거든요. 여기서 이제 저점을 높이면서 그대로 올라가 줘야 되는데 현재 구간에서 이 밑으로 밀어버렸을 때 지지 반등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구간들이 뭐 이 정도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 같은데 400원이랑 200원이 있어요. 이제 200원이면 현재 자리에서 또 세 토막 나는 거죠. 자, 이 에이다를 또 리플처럼 이 하단 추세 라인을 이렇게 연결해서 보면은 얘가 한 번 더 밑으로 내려온다고 가정을 했을 때 여기 요 양봉, 장대 양봉의 중심값 정도 되는 구간인 것 같은데요. 살짝 위에 한 300원에서 지지받을 구간이 한 번 나오네요. 그래도 현재 자리에서 반토막 이상인데 에이다 같은 경우는 좀 내려온 것처럼 빠르게 상승도 진행이 된다고 하면 23년 5월 정도가 나오는데 1년 남았죠? 이것도 뭐 확실하진 않아요. 그나마 빨리 진행된다면 이라는 가정이 있는 하에 말씀을 드린 거고, 네. 어찌됐든 에이다 같은 경우도 여기 아래 자리를 한번 터치를 하고 이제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상승 사이클로 돌릴 때 이렇게 올라오는 자리들인데, 자, 에이다 같은 경우는 여기 자리 목표가로 올라올 수가 있는데 여기까지 올라올 때까지 시간이 좀 걸리겠죠. 정도 시간이 걸린다고 하면 한 23년 8월 정도가 나오고, 이 기간만큼 또 걸리면 엄청난 시간이에요. 25년까지가 나오는데 그 자리까지 안 나오고 요거 반절만 이렇게 나온다고 했을 때 그러면 한 요 정도 기간, 이게 23년 6월 정도가 나옵니다. 네, 진짜 다 알트코인 고향 돌려놓고 시작할 것 같아요. 비트코인 2,500만원 가게 되면. 네, 고향을 이거 몇 번을 가는 거야. 요 저점 지금 낮춰주지 않고 살짝 높인 상태에서 지금 살짝 반등이 나오고 있는 건데, 이 상태에서 올려주는 게 베스트죠. 이 아래로 빠지게 되면 이제 뭐 최소한 여기서만 봤을 때도 3,600만원, 3,500만원 자리까지 일단은 봐야 됩니다. 네, 여러분들 뭐 오늘 벌써 목요일이네요. 또 내일만 지나면 또 주말이네요. 시간이 진짜 빠른데 23년 또 금방 오겠죠. 23년도 금방 오고 24년도 금방 올 텐데, 네, 같이 한번 이 시장, 네, 견뎌내 봅시다. 네, 감사합니다. 저는 그럼 내일 아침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